슈퍼브 영상관제 솔루션은 AI 기반 비전 AI 에이전트로 화재 감지, 차량 얼굴 인식, 이상 행동 탐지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한다. 객체 아이디 추적 기술을 통해 특정 객체를 지속적으로 인식하며 multimodal 기술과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해 영상 내용을 자동 텍스트화하고 자연어 검색이 가능하다. 브이엘엠을 적용해 영상 콘텐츠 자체를 이해하는 지능형 검색을 지원하며 쓰리디 시각화를 통해 빠른 대응이 가능하다. 또한 지피유 한 대로 스무 대 씨씨티비를 초당 삼 회 이상 분석해 효율성을 높였다. 기업은 이를 활용해 보안, 안전관리, 물류, 스마트시티 관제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인더스트리뉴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다.